그냥 있으면 되는데 도둑놈이 재발절인 것처럼 지금 극좌 이 종북 세력들, 친중이죠. 친중 세력들은요, 여러분들 주저없이 독도는 우리 땅을 자꾸 외치랍니다. 우리 국민들한테. 아니 여러분, 독도 우리 땅이에요. 이미 우리가 지배하고 있어요. 살고 있고 독도는 우리 경찰, 독도 경비대가 있고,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자연의 재앙, 태풍만 아니면 언제든지 독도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울릉도에서 배 타고. 근데 뭘 더 바라는 거예요? 근데 왜 자꾸 국민들에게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걸 왜 강요합니까? 이거는요, 어찌 보면 애국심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 이면에는 독도를 또 한번 분쟁화시키는 역효과를 내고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 국민들이 잊어서는 안 되고, 윤석열 정부도 그 프레임에 넘어가면 안 돼요. 아니라고 난색을 표하지 마세요. 친일파다 그러면 황경구처럼 맞다, 난 일본과 친하게 진다.